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앙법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볼 건데요. 이앙법은 다른 말로 모내기법이다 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농업기술의 발달 이 자체도 자, 시험 문제 출제가 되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앙법이에요. 그래서 모내기법이라고도 한다. 일단 정의 확인하시고, 중국 송나라에서 이제 자, 처음에 시작된 건데, 음, 우리 시험에서는 뭐 이게 중요하진 않죠. 그러니까 세계사라는 과목을 만약에 수능이나 내신에서 선택하신 자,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중국 아, 송나라 때 모내기법이라는 게, 즉 이앙법이라는 게 시작됐구나, 이 정도 확인하시면 되고, 우리 이제 한능검으로 돌아와서 우리나라에 그럼 들어온 시점은 언제냐? 고려 말에 들어왔답니다. 따라서 원나라 시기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원나라 시기에 고려 말, 자, 이앙법이라는 게 처음 들어왔고, 조선 전기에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해서만 자, 서서히 뭐 되고 있었다? 확산. 어디에? 남부지방. 아직은 전국적으로 시행된 게 아닙니다. 이 부분은 시험 문제 그닥 중요하게 나오진 않고요. 그럼 중요하게 나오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이겁니다. 조선 후기에 전국적으로 시행됐다. 이거를 뭐라고 표현하죠? 그렇죠. 일반화되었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시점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건 고려 말에 들어왔고, 남부지방으로 서서히 확산된 건 조선 전기인데 전국적으로 시행된 거는 조선 후기다. 됐죠? 그럼 이앙법이 도대체 뭐냐? 이앙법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 이앙법 이전의 농업기술은 직파법이라는 게 있어요. 자, 직파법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지금 어, 사진 자료에 보게 되면은 농민들이 어때요? 지금 논에 들어가 가지고 자, 볍씨, 요 안에 볍씨가 들어있거든요. 그 볍씨를 자, 여기에 손으로 한 움큼 쥐어서 여기다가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뿌리는, 자, 던지는 이런 장면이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 던지다 보니까 이게요, 일률적으로 떨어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규칙적이지 못하고, 자, 이게 한쪽에 막 쏠림 현상 같은 게 나타나고 이래요. 그럼 쏠림 현상 같은 게 나타나고 했었을 때 나중에 여기에서 벼가 쭉 자라고 있을 때 뭘 제거해야 됩니까? 피. 그 피가 잡초거든요. 그럼 여기에 있는 자, 이 벼가 자라고 있을 때 잡초를 제거하러 농민들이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쏠림 현상 같은 게 벌어졌기 때문에 어느 쪽에는 막 많이 자라 있고 또 어느 쪽에는 자, 듬성듬성 나 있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쏠림 현상에 의해서 자, 벼가 많이 나 있는 요쪽은 사람들이 지나다니기가 불편하다는 겁니다. 이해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안에 들어가서 잡초 제거하기가 매우 어렵다. 하긴 해야 돼. 그래야만 벼가 잘 자랄 테니까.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이 전체의 땅을 자, 뭐 김매기를 할 때 열 명의 노동력이 필요하다고 우리가 이제 가정을 해봅시다. 가정을. 열 명이 필요해요. 이게 직파법이야. 그런데 이앙법이라는 걸 하게 되면 그 이앙법에서는 어떠한 자, 특징이 나타나게 되면 옮겨 심을 때 이렇게 줄 맞춰서 옮겨 심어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자, 어떻게 요 사이 사이 사이에 이렇게 반듯하게 간격을 두고 줄을 맞춰놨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것들이 쭉 자랐을 때 농민들이 요 사이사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쭉 하면 그 사이에 있는 잡초들을 제거하기가 매우 용이하다는 겁니다. 이해돼요? 자, 이게 이제 이앙법인데, 어, 이앙법 뭔데요? 자, 보세요.
하나의 땅이 있습니다. 자, 하나의 땅이 있는데 이 하나의 땅에다가 일 년 동안 보리와 벼를 다 재배할 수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가을에요. 시월 달에 자, 보리를 심습니다. 보리를 심어서 겨울 동안에는 어떻게 돼요? 날씨가 추우니까 싹을 요만큼 틔우고 있습니다. 요만큼 틔우고 있다가 삼월 달이 되면 날씨가 서서히 풀리니까 이제 이 보리가 쑥쑥쑥쑥 자라나요. 쑥 자라나가지고 자, 오월 초가 됐습니다. 자, 오월 초가 됐는데 어? 아직 안 익었네요. 그러니까 보리는 오월 말에 수확한다고 지금 여기 써놨잖아요. 그러니까 오월 말이니까 아직 안 익은 상태인데 그 자리에 뭘 심어야 돼요? 벼를 심어야 됩니다. 이 벼는요, 반드시 이때 심어야 돼요. 요때 심지 않으면 생육기간이 자, 뭐 너무 짧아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가을에 이것이 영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생육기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요때 반드시 심어야 되는데 그 땅 하나, 땅이 하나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그럼 땅 하나에다가 자, 지금 보리가 아직도 자라고 있는데, 익고 있는데 오월 초 요때쯤에 아직 수확하긴 어려, 아, 멀, 어, 멀었죠. 그러니까 삼 주의 텀이 있어요. 삼 주. 그러니까 하나의 땅에다 이 두 가지 작물을 다 재배할 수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이해돼요? 자, 그런데 무슨 법을 하게 되면, 이양법을 하게 되면 요거를 자, 두 가지를 하나의 땅에다가 다 재배할 수 있답니다. 자, 볼게요. 자, 이만큼의 논이 있다 할게요. 논이 있으면 가을에, 자, 시월이죠. 시월에 여기다가 보리를 일단 심습니다. 보리를 심었고 겨울 동안에 싹을 틔우고 있다가 자, 삼월 달에 쭉쭉쭉 자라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오월 초가 딱 됐습니다. 아직 안 익었잖아요. 이때 어떻게 하냐면 요 한쪽 귀퉁이를 이렇게 갈아엎어요. 그럼 여기 한쪽 귀퉁이를 이렇게 갈아엎은 다음에 요 자리에다가 자, 뭘 심냐면 벼를 심는 거예요. 아, 보리는 아직 자라고 있습니다. 보리는 아직 여기서 익고 있고, 보리가 익고 있을 때 자, 벼를 아주 촘촘하게 심습니다. 그러고 나서 삼 주 뒤, 삼 주 뒤면 오월 말이 된 거죠. 오월 말에 자, 여기에 있었던 자, 뭡니까? 보리를 다 수확을 합니다. 보리를 다 수확한 다음에 여기다 물을 집어넣어요. 자, 보리를 다 수확하고 물을 집어서 자, 갈아엎습니다. 갈아엎은 다음에 요 벼를 삼 주 동안, 그러니까 여기서 삼 주 동안 촘촘하게 심어놨잖아요. 요게 손바닥 길이 정도로 자라요. 그 손바닥 길이 정도로 자란 거를 뭐라고 하냐면 모라고 합니다. 모. 이 모를 아까 여기에 보리 다 수확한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반듯하게 어떻게 해요? 줄 맞춰서 옮겨 심습니다. 아, 반듯하게 줄 맞춰서 지금 옮겨 심는 장면 보이시나요? 아, 그러니까 지금 요 양반이, 자, 요 농부가 들고 있는 요게 모판이에요. 요게 모판. 이 모판에 있는 모를 자, 하나씩 하나씩 뽑아가지고 줄 맞춰서 옮겨 심습니다. 옮길 이자. 아, 그래서 무슨 법이야? 이양법입니다. 모를 옮겨 심었습니까? 모를 옮겨 심었죠. 모를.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무슨 법이라고 한다? 모내기법이라고 합니다. 됐나요? 직파법 자체는 이해만 하시면 되고, 자, 이양법. 자, 이때 이양법을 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 이거 먼저 마무리하고 갑시다.
이앙법은 아까 고려 말에 들어왔고 조선 전기에는 남부지방으로 확산됐고 전국적으로 일반화된 건 조선 후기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이거 엄청난 농업기술 아닙니까? 생산량이 단순 계산했었을 때 보리와 벼 두 배 아닙니까? 와, 엄청난 건데? 그런데 정부가요, 이거를 못하게 해요. 그러니까 조선 전기에 여러분들 세종 때 농사직설이라든지 이런 농업서적이 자, 편찬이 되잖아요. 자주적인 농업서적. 시험에 무지하게 잘 나오죠. 아무튼 그 농사직설 같은 거에서 모내기법을 소개는 했는데 걱정을 합니다. 야, 이거 모내기법 위험하다. 왜 위험하다고 했냐면 여기에 아까 자, 보리를 다 수확을 하고 물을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벼, 손바닥 길이 자란, 자란 모, 이 모를 자, 뭐 했어요? 옮겨 심었잖아요. 근데 옮겨 심을 때 이 땅이 딱딱하면 지금 보면 어때요? 바닥에 지금 물이 있는 거거든요. 물이. 그러니까 바닥이 딱딱하면 이걸 옮겨 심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바닥이 물컹물컹해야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물이 있어야 돼요. 아니, 물 넣으면 되지 않습니까? 문제는 가뭄이 들면. 그러니까 가뭄이 들면 이걸 옮겨 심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한 번 자연재해에 가뭄이 나타나게 되었다? 이걸 옮겨 심지 못하면 일 년 농사를 아예 망쳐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위험부담이 너무 크다고 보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정부는 자, 여기에 있는 이앙법을 자, 못하게 합니다. 정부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민들의 입장에서는 약간의 위험부담만 감수한다라면 생산량이 두 배 이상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를 계속 하죠. 그래서 조선 전기의 남부지방을 서서히 확산되었고 조선 후기를 가면 전국적으로. 아니, 그러면 가뭄은 어떻게 극복했는데요? 가뭄은 그렇죠. 바로 저수지. 그래서 저수지, 저수지를 다른 말로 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저수지의 자, 보급률과 이앙법의 보급률은 그래서 비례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앙법이 널리 널리 확산되어서 전국적으로 시행되었다. 저수지도 자, 널리 널리 자, 아니죠. 저수지의 보급률도 함께 따라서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요거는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앙법이 뭔지, 자, 모내기법이 뭔지 설명해 드렸고요. 이것이 가지고 있는 영향을 보겠습니다. 시험 문제에서는 이게 나와요. 시험 문제의 중요한 포인트는 요겁니다. 이앙법이 끼친 영향들 갑니다. 첫 번째, 이모작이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이기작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이기작은 우리 시험에 안 나와요. 이기작은 날씨가 따뜻한 지역에서 일 년 동안 하나의 땅에서 일 년 동안 벼농사만 두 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트남이라든지 중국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벼농사만 두 번 내지 세 번, 그럼 삼기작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날씨가 그만큼 따뜻하지 않기 때문에 이기작은 우리 시험에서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기작은 이모작과 다른 거다? 원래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작은 벼농사만, 벼농사만 두 번 한다는 뜻이고, 이모작은 자, 하나의 땅에다가 이렇게 서로 다른 작물 두 가지를 재배한다는 겁니다. 보리와 벼. 특히 농민들의 입장에서는 이 보리에 자, 공짜, 공짜 보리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겨울 동안에 노는 땅에다가 보리가 자라서 봄에 수확하는 거니까. 이해됐죠? 그러니까 땅의 효율성을 높이는 거죠. 땅의 이용을.
어, 그래서 보리와 벼, 이모작이 가능해졌다. 첫 번째. 두 번째, 노동력이 절감된다. 이건 뭔 말이냐면 아까 그 직파법에서는 여러분들 어때요? 여기에 있는 농민들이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서 여기에 열 명이 하루 종일 매달려야만, 왜? 이 안에 다니기가 불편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노동력이 많이 필요한데, 자, 이제 이앙법으로 바뀌었을 때는 어떤 특징이 있었습니까? 작물을 반듯하게 이렇게 옮겨 심어놨기 때문에 요 사이사이 사이로 돌아다니면서 잡초를 제거하기가 매우 편하다. 여긴 열 명이라면 요거는 단 한 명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전에 반나절만 왔다 갔다 하면 다 잡초가 제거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노동력이 엄청나게 자, 뭐 될 수 있다? 절감될 수 있다. 그래서 노동력이 절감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지주가 있습니다. 지주가 있는데 지주가 자, A라는 농민, 자, B라는 농민, C라는 농민, 자, D라는 농민한테 빌려줬는데 뭐를요? 땅을 똑같은 면적을 빌려줬습니다. 똑같은 면적을 빌려줬는데 예를 들어서 자, A는 백 가마, 자, 여기에 있는 B는 팔십 가마, 자, C는 육십 가마, 자, 그 다음에 얘는 사십 가마. 얘 농적다야. 자, 지금 똑같은 면적이에요. 비옥도도 똑같다고 우리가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지주의 입장에서는 이들한테 반타작을 자, 이분의 일로 받는다라면 오십 가마 주면 되죠. 사십 가마 주면 되죠. 삼십 가마 주면 되죠. 이십 가마 주면 되죠. 와, 그런데 지주 입장에서 아니 똑같은 면적인데 A는 백 가마나 생산했는데 얘는 꼴랑 사십 가마. 그러니까 D가 게으른 거죠. 그러니까 지주 입장에서 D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D를 잘라버리고 싶어. D한테 땅을 안 빌려주고 싶어. 그리고 A한테 주고 싶은데 A가 농사질 수 있는 최대 면적이거든요. 어, 직파법이었었을 때. 됐죠? 그런데 이제는 이앙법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노동력이 절감되었다. A에게 이 땅을 다 맡겨도 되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와, 그럼 A는 이 땅을 다 농사지었다. 그랬을 때 백 가마, 백 가마, 백 가마, 백 가마. 그럼 A 혼자 사백 가마를 생산하고, 자, 보너스 개념으로 여기에 뭐가 생겨요? 보리가 생기는 거 이해돼요? 자, 사백 가마 생산했고 보리가 생겼다. 이 중에 이백 가마를 지주에게 주고 백 가마가 남죠. 와, 이래요? 이, 아니요, 이백 가마가 남는 거죠. 그럼 이백 가마가 남았을 때 기존에는 백 가마만 해서 오십 가마 주고 오십만 남았는데 이제는 사백 가마인데 절반을 준다 해도 절반 이백이 남으니까 이거 가지고 가족들끼리 먹고 남고, 와, 이거 여윳돈이 생긴 거죠. 보리도 있으니까. 그, 그 여윳돈을 바탕으로 자, 이쪽에 새로운 땅을 자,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누가요? A가. 그래서 A는 넓을 광자, 광작. 지금 넓은 땅 했죠? 그 넓은 땅을 경작을 하면서 아주 부유한, 부유한 농민, 부농으로 성장하게 돼요. 이게 조선 후기의 모습입니다. 왜? 조선 후기의 이앙법이 전국적으로 시행됐으니까. 그래서 일부 농민들은, 자, 일단 광작이라는 단어 기억하세요. 농민층이 분화됐을 때 일부 농민, 즉 A죠? A는 부유한 농민이 되었다. 하지만 B, C, D. 자, 이 지주가요, A한테 이 땅을 다 빌려주기로 했잖아요. 그럼 B, C, D는 잘라버리는 거거든요. 그건 다수의 농민 B, C, D가 자, 몰락했습니다. 아니, 내가 직업이 농민인데 땅을 빌릴 수가 없네. 이 결국 어떻게 돼요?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서 도시나 광산으로 갑니다. 조선 후기에는 이 광산 경영이, 광산 개발이 활발했거든요. 광산 개발이 활발했기 때문에 일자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시나 광산에 들어가서 자, 몰락한 농민들이 뭐가 된다? 임노동자가 됩니다. 그럼 임노동자, 하루 일하고 하루 임금을 받는, 즉 품삯을 받는 그런 노동자가 됐죠. 그럼 그날 농사지, 아, 뭐 그 일을 하고 일당을 받았을 때 그걸 가지고 와서 저녁에 해장국도 사 먹고 채소도 사 먹고 자, 고기도 사 먹고 쌀도 사고 자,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도시나 광산 주변에는 그렇지. 그 임노동자로 전락한 농민들, 자, 이들에게 팔기 위한 마트가 들어서는 겁니다. 마트. 그러니까 상품 작물 재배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농민들도 이제 자기가 먹기 위한 자, 그런 작물이 아니라 시장에 내다 팔기 위한 자, 상품 작물 재배가 널리 확산되게 되었다더라. 자, 구조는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앙법이 여러분들 시험에 잘 나오는 이유는 이앙법 자체가 자, 끼친 영향 중에 상품 작물 재배의 확산, 즉 상품 화폐 경제의 발달, 서민 경제의 발달. 자, 그로 인해서 서민 경제가 발달되니까 어, 서민들 자제들도 이제 어떻게 돼요? 학원에 갈 수 있어요. 서당에 다니는 거죠. 뭐 서당 교육을 받게 됐고 글을 읽을 줄 알으니까 소설을 또 접하게 되고 시를 쓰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서민 문화가 발전하는, 와, 많은 영향을 끼쳤네요. 그래서 이앙법이라는 이 농업기술, 다른 말로 모내기법인데 이것이 끼친 영향 다시 자 마무리한다라면 이모작이 가능해진다. 이해돼요? 노동력 절감으로 인해서 광작이 나타날 수 있다. 그 광작으로 인해서 농민층이 분화가 되는데 다수의 농민들이 도시나 광산에 가서 임노동자가 됐고 그들에게 물건을 팔기 위한 작물들, 상품 작물 재배의 확산, 따라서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했다. 즉 서민 경제가 발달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앙법으로 인해서 나타난 현상들 꼭 정리하시고요. 자, 이앙법의 출제 포인트는 이겁니다. 자, 전국적으로 일반화된 시점이 언제냐? 언제라고요? 조선 후기. 다시 마무리할까요? 이앙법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건 고려말이다. 의미 없어요. 조선 전기에는 남부지방으로 서서히 확산이 됐다. 정부는 이거를 걱정했다. 그래서 말렸다. 하지마. <laughs> 위험해. 하지만 농민들은 자, 수익이 두 배 이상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모험을 통해서 계속 이앙법이 확산이 되는데 이때 가뭄을 대비할 수 있는 자, 뭐의 보급률이 일어난다? 저수지의 보급률이 일어났다. 이렇게 함께 연결 짓고요. 이앙법이 끼친 영향. 이모작, 광작, 부농, 농민층의 분화, 자, 그리고 임노동자의 증가, 상품작물 재배의 확대, 자, 이런 것들이 조선 후기에 나타나는, 뭐 때문에? 이앙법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출제 무지하게 잘 되는 테마입니다. 꼼꼼하게 정리해 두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고 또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